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랬어요. 지금 내가 마땅히 해야 하고 할 수 있지만 하지 않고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? 이 사명이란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요 보내심이에요. 만일 사명을 망각하면 우리는 오늘 본문의 부자처럼 태만죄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두 종류의 운명을 번갈아가며 살 수 있습니다. 때론 약자들을 도울 때도 있겠죠. 때론 무관심할 때도 있을 겁니다. 그러나 마지막 날 다시는 돌이킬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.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두 날을 살아갑니다. 하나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, 그리고 또 다른 한 날은 바로 오늘이죠. 우리는 그날 앞에 설 때 비로소 오늘을 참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양 태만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가지고 우리 형제 중 가장 작은 자 나사로들을 환대하며 주님 앞에 서게 될 종말의 날을 준비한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부요한 자가 돼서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.